안녕하세요. 민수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도 종봉 소식 있는데요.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매년마다 이렇게 또 영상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담고 하는데요. 해마다 벌을 좀 잘 키우시는 것 같습니다. 금년에도 지금 저 윗지방 치고는 또 이렇게 벌을 잘 길러 놓으셨고요. 남쪽하고 달리 저 위에 지방은 좀 춥기 때문에 이 정도 길러 놓으신 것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4매벌 20군, 5매벌 50군에서 총 70군이 나와 있고요. 종봉이 필요하신 분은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 더 보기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윗지방 경기도권, 강원도권에서 또 찾으신 분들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경기도 이천에서 70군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뒤에 영상까지 보시겠습니다.
이렇게 영상 보셨는데요. 4매벌 보셨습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서 4매벌, 5매벌, 3매가 20군, 5매가 50군 해서 좀 총 70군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오랜만에 저 윗지방에서 나왔기 때문에 윗지방에 필요하신 분들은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가격은 더보기다 제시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서 70군 소개해드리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